안녕하세요. 안전운전 삼백육십오 일 박래호입니다. 자동차 계기판이 알려주는 경고등, 제대로 알고 있으면 자동차 유지비를 줄일 수 있는 것은 물론이지만 사고 자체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편에서는 빨간색으로 나타내는 경고등을 알아보면서 빨간색 경고등이 들어오게 되면 자동차 운행을 중지해야 될 상태의 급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오늘 편에서는 계기판에 들어오는 노란색, 황색 경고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경고등입니다. 운행 중에 위험물 발견하게 되면요, 급브레이크를 잡게 되죠. 이렇게 되면 자동차 바퀴가 딱 고정이 되면서 자동차가 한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특히 빗길이라든가 빙판길에서는 자동차 쏠림으로 예상치 못한 또 하나의 사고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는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꽉 한번 밟지 말고요, 브레이크를 밟았다 놓았다 밟았다 놓았다 연속적으로 하는 것이 제일 좋은 것이죠. 그런데 급한 순간에 운전자로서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동작을 자동차가 알아서 하는 기능이 바로 에이비에스 브레이크입니다. Anti-lock Brake System이라고 얘기를 하죠. 운행 중에 급브레이크를 밟게 되면요, 타이어에서 드륵드륵 하는 소리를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이것은 곧바로 에이비에스 브레이크가 작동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알아차리면 됩니다. 그런데 이 에이비에스 브레이크에 이상이 생기게 되면은 노란색 경고등이 들어오게 되죠. 이 경고등이 들어오게 되면 그리 급한 것은 아니라 하더라도 여유 있는 시간에 빠른 시간 안에 점검받도록 하시고요. 이 경고등이 들어오면 과속은 절대 하지 말고 급브레이크를 밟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한 운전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엔진 다음은 경고등입니다. 엔진 경고등은요, 엔진에 이상이 생기게 되면 불이 들어오죠. 말 그대로 엔진을 체크해 보라고 하는 경고등입니다. 엔진의 이상 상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스파크 플러그라든가 또 에어 플로우 센서라든가 또는 산소 센서 등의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들어오게 되는데, 이 경우에는 머플러에서 많은 매연이 나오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급한 것은 아니라 하지만 엔진은 자동차의 중요한 부분이고 오래 방치해 두게 되면 큰 수리 비용이 들기 때문에 너무 오래 방치하지 마시고 점검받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음은 타이어 공기압력 경고등입니다. 타이어를 단면으로 잘라놓은 모양으로 되어 있죠. 이 경고등은 티피엠이라고 하는데 타이어에 공기 보충을 한 지 오래되었거나 타이어에 못이 찔려 있어서 공기가 조금씩 새는 등 외부적인 이유로 공기가 부족해지게 되면 계기판에 들어오는 경고등입니다. 고속도로상에서 차량의 문제로 사고가 제일 많이 나는 것이 바로 타이어의 결함입니다. 타이어의 과마모로 제동거리가 길어지는 등 미끄러지는 사고와 또 타이어의 과마모라든가 공기압의 부족으로 타이어가 터지는 타이어 파스 등으로 일어나는 사고 등이 큰 사고인 것이죠. 고속 운행 중에 타이어가 갑자기 터지는 등의 문제가 생기게 되면 대형 사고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많이 닳아진, 즉 과마모된 타이어로 운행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타이어의 공기압력은 제대로 들어있는가를 수시로 운전자가 확인해야 될 것이고, 또 운행 중에 타이어 경고등이 들어오게 되면 차량 운행을 바로 멈추고 즉시 타이어를 확인해 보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은 디피에프 경고등입니다. 보통 뿡뿡이라고도 하는 경고등이죠. 가솔린 자동차에는 없고 디젤 자동차에만 있는 경고등입니다. 머플러에서 배기가스 정화가 되는 디피에프 장치가 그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면 이런 경고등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자동차를 조금 고속 운행을 한다든가 악셀 페달을 좀 세게 밟아주게 되면 머플러에 쌓인 배기가스 찌꺼기가 배출되어서 경고등이 꺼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배기가스에 나가는 그 통로에 찌꺼기가 끼어있기 때문에 이런 등이 들어온다는 것이죠. 자동차를 너무 저속으로 운행 또는 단거리 운행만을 하는 차량인 경우에는요, 주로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중고자동차 매매시장에서도 자동차 제작 연도에 비해서 너무 운행을 적게 했다거나 너무 얌전히만 주행한 자동차는 인기가 없다고 하는 거 알고 계시죠? 간혹은요, 고속으로 또 간혹은 장거리를 운행해 주는 것이 자동차가 제 기능을 발휘하는 것이고 제대로 길들여지는 것입니다. 자동차 계기판에 나타나는 경고등만 잘 살펴도 자동차 고장 징후를 미리 알 수 있고요. 또 자동차 유지비를 줄이는 자동차 관리의 기본이 되고 자동차 또 사고 역시 미리 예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빨간색 경고등은 운행을 멈추라고 하는 신호이고요. 노란색 경고등은 가능한 빠른 시간 안에 점검이 필요하다고 계기판에 나타나는 하나의 경고등 신호인 것입니다.
안전운전 삼백육십오 일, 지난편에서는 빨간색 경고등의 의미, 오늘은 노란색 경고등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안전운전 삼백육십오 일 박래호였습니다.